How you doing, homies? Good day. Throw your hands in your pockets and get ready to jump right now.
Turn my headphones up.
Wow. 하던 거 대충 적고 come here. 급한 일 생겼다고 뻥쳐 전화 걸게. 하실렐레 팔렐레 시간대로 비서지 향한 가벼운 캥거루 스텝. 도망칠 거야 무더위를 피해. 불세팅하고 뭉쳤어 작당 모의해. I say my pockets are not empty, just say yeah. 쓴 음식 삼킨 것처럼 미간을 구긴 채 걸칠 외투랑 보조 배터리 챙겨. 재생 목록엔 꽂히는 곡들로 백업. 춤에 소질 없어 도 전화기 모양 손으로 까딱까딱거려 right here right there. 우 초임새 난 말해 blah. We gon' party like 외국 뮤비 색깔 핫한 동작 하나 섞였지
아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신, 계신가요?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네네.
저 이번 작품에서 윤동주 역할을 맡고 이제 주인공 역할을 또 맡았습니다. 어, 심적으로 그리고 이제 시를 쓰고요. 네, 마음으로서 교감하면서 등장인물들과 함께 이야기를 꾸려나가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떤 역할 맡으셨어요?
아, 안녕하세요. 어, 독립운동가의 팀원으로서 예, 대장 역할을 맡고 있는 어, 김기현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무슨 역할 맡으셨나요?
독립운동 멤버인데요. 거기서 반전으로 스파이 짓을 하는 사람입니다.
전 약간 암살의 어, 전지현 배우님의 역할 같은 역할을 맡았습니다. 책임감 있고 냉철할 때는 냉철하기도 하고 또 팀원들을 잘 챙기긴 하는데 유일하게 음, 동주와 내적 갈등이 있고 팀원들을 잘 챙기면서도 냉정할 땐 냉정하고 스파이를 나중에 알게 될 때는 조금 많이 단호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창작 뮤지컬에서 정보원 역할을 맡았고 희생정신이 투철해서 팀에게 이로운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
이영애 씨!
네. 네, 저는 힐러 같은 역할이고요. 전 늦깎이에 들어왔기 때문에 할 줄 아는 게 어깨너머로 배운 치료법 같은 거밖에 없어서 주로 어, <laughs> 네.
저는 이번 독립운동팀에서 약간 정이 많고 저 혼자만 스파이의 존재를 알고 있는 약간 시다바리 역할을 맡았는데요.
만족하세요?
네, 저는 매우 만족합니다.
박수.
Thank you all my friends. 사이좋게 두두 마음 통하면 다 crew crew. 자유롭게 회색 초원이를 떼쳐 다니지. Sing like we used to.
우!
급한 일 생겼다고 뻥쳐 전화 걸게. 하실렐레 팔렐레 시간대로 비서지 향한 가벼운 캥거루 스텝. Let's go. Bring that party stress는 제때 풀어자시 좋아. Gonna be, gonna be right until the morning. Knockdown 된 친구야 자 어부바.